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요, 저희 패밀리, 레인보우 패밀리 은미가 시합을 뜁니다. 오늘 머슬마니아 돼 있어서 그래서 아침 6시에 기상해가지고 오늘 우리 은미가 이제 메이크업하는 그 차홍 아르도라는 강남 논현로에 있는 그 메이크업 샵에 왔어요. 예, 굉장히 예뻐요. 예, 굉장히 예쁘게 돼 있는데 오늘 여기서 그 픽업해서 시합장 가려고요. 그래서 제가 시합장에 이렇게 일찍 가보는 건 선수 시절 외에는 처음인 것 같아요. 선수 시절 외에는 처음인 것 같고 오늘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 이따 우리 레인보우 패밀리 같이 만날 건데 오늘 100일간의 약속 20일째입니다. 20일째인데 좀 힘든 거 있고 저 같은 경우 어제 먹기 싫음 부득이하게 어떤 약속 때문에 음식을 먹다 보니까 기분이 좀 떨어지긴 했는데 아침 되니까 다시 좋아졌고요. 어저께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. 어떤 소녀가 그 목걸이를 사려고 그랬는데 굉장히 비싼 목걸이였나 봐요. 그래서 그 주인이 아이 보고 이 목걸이 누구한테 선물할 거냐니까 자기는 부모님이 안 계신데 자기보다 가장 절친한, 그러니까 자기를 가장 키워주는 큰언니한테 생일 선물로 하고 싶다고 그래서 돈을 얼마 갖고 있니? 그랬더니 저금통을 다 깨서 가졌는데도 얼마 안 됐답니다. 그래서 그 주인이 얼른 가격표를 빼고 선물로 줬는데 그 다음날 그 한 여성분이 찾아오고 혹시 이 선물을 아이한테 준 적 있냐고, 판 적 있냐고 해서 예, 팔았다니까 가격이 얼마냐고 했더니 37불이라고 그랬더니 그 아이가 그런 돈이 어딨냐고 했더니 그 아이의 돈은 자기가 가진 전 재산을 저에게 줬기 때문에 줬다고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면요, 노력하시라는 거예요. 자기가 가진 최선의 노력을 하시면은 효과가 있을 거고 몸 만들기라는 게 그렇게 어렵고 힘든 건 아니고요. 본인이 할 수 있는 위치에서 최선과 노력을 다하면 된다는 거죠. 아셨죠? 오늘 토요일인데 오늘 9월 22일인가요? 날짜는 잘 모르겠습니다. 여하튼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고 당신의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이었습니다.